안녕하세요, 곽휴일이에요. 오랜만에 휴일 일상이네요. 오늘은 주말이라서 일어나자마자 빵 굽고, 빵만 먹으면 단백질이 없잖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유 쐐기쐐기샤에서 부어주고, 요거트도 덜어주고, 내가 좋아하는 그래놀라 넣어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음. 자꾸 두 개씩 탈탈 먹게 됨. 꼬박꼬밥 너무 맛있어. 간식으로 자꾸 먹어서 이제 하나 남음. 다시 쐐기쐐기. 시럽 팡팡 시나몬 가루 완성. 빵은 단팥빵이랑 흑임자빵입니다. 고소함 끝판왕 주말 아침 완성입니다. 먹어보자. 바삭바삭 먹니? 쉐이크인데 시리얼 뭐냐 너무 좋네. 시나몬 그래놀라 진짜 맛있으니 꼭 드셔보시길. 최고!
벙신님이랑 진짜 잘 걸어 나와야지. 벙신님이랑 진짜 잘.
아, 행복 주말 좋으네.
그래도 이제 대화를
근데 카페인 중독이라 커피 마려워서 커피 바로 탐.
저는 뭐 장거리를 해서 안 좋았던 기억이 있긴 해요.
이렇게 하면 개꼬슴 라떼 완성.
좀 더 다가가기 힘들었을 건데 늘
열어 열어두세요. <laughs> 이렇게 바로 바, 이렇게 딱 그 표현으로 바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죠. 줄리님 혹시 그런 우리가 자기
다들 행복 주말이셨길. 월요일 화이팅! 그럼 안녕.